도서 타라브랙의 받아들임에서 발췌. 위빠사나 마음챙김 수행. 마음챙김 능력을 기르는 불교 수행을 위빠사나라고 부른다. 이 말은 붓다 당시의 언어인 팔리어로 명확하게 보기 혹은 통찰을 의미한다. 이 훈련을 아래에 간단히 소개하겠다. 졸리거나 멍하지 않은 또렷한 의식으로 자리에 편안히 앉는다. 등을 바로 펴되 긴장하지 않도록 한다. 눈을 감고 손은 편안하게 얹고 뺨과 턱을 부드럽게 한다. 자신의 몸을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마음의 눈으로 천천히 살펴본다. 긴장된 부분에 이르게 되면 부드럽게 긴장을 푼다. 보통 우리는 여러 가지 생각에 빠져서 길을 잃고 헤매기 쉽다. 그래서 위빠사나 수행은 호흡에 집중하는 것을 먼저 한다. 호흡을 마음챙김의 주요 단서로 사용하면 마음이 고요해져서 당신을 통해 일어나는 삶의 변화하는 흐름에 깨어 있을 수 있다. 심호흡을 몇 차례 한 다음 자연스럽게 호흡한다. 호흡을 가장 쉽게 느낄 수 있는 부위에 주목한다. 숨이 코에서 들어오고 나갈 때 느낄 수 있다. 콧구멍 주위나 인중 근처에서 숨이 드나드는 걸 느끼기 쉽다. 혹은 가슴의 움직임이나 배가 불렸다 꺼졌다 하는 것을 느낄 수도 있다. 이 가운데서 호흡이 가장 뚜렷하게 느껴지는 한 곳을 정해 호흡 감각에 주의를 둔다. 호흡을 통제하거나 호흡에 집착할 필요는 없다. 올바른 호흡법은 없다. 호흡을 코나 배에서의 감각 변화로 느낀다. 편안하게 깨어있는 의식으로 매 순간 호흡에 따른 감각의 변화를 느껴본다. 마음속에 이런저런 생각들이 계속 떠오를 것이다. 생각은 적이 아니다. 마음에서 생각을 쫓아낼 필요는 없다. 그러나 한 생각에 빠져 계속 이야기를 만들며 헤매지 말고 생각이 떠오르는 순간 그것을 알아차린다. 생각이 떠오른 걸 알아차리면 바로 생각, 생각 이라고 부드럽고 친절하게 마음속으로 이름을 붙여도 좋다. 그런 다음 어떤 판단도 하지 말고 곧바로 호흡으로 돌아온다. 호흡의 홈베이스, 즉 온전한 깨어있음의 장소가 되게 한다. 지나가는 차 소리, 따뜻하거나 차가운 느낌, 배고픔의 감각 등 다른 경험이 느껴질 수 있지만 굳이 쫓아내려 하지 말고 그냥 의식의 배경에 내려둔다. 만약 어떤 특정한 감각이 강해져서 계속 신경이 쓰이면 호흡 대신 이 감각을 마음챙김의 주요 대상으로 삼는다. 따뜻함이나 차가움, 따끔거림, 쑤심, 비틀림, 찌름, 떨림을 느낄 수도 있다. 부드럽고 열린 의식으로 감각을 단지 있는 그대로 느낀다. 그 감각들은 유쾌한가, 불쾌한가? 더 강해지는가? 사라지는가? 그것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알아차려본다. 그런 감각들이 누그러지면 다시 호흡을 마음챙김으로 돌아온다. 만약 그 감각들이 너무 불쾌해서 마음의 균형과 평정이 흐트러진다면 주의를 다시 호흡으로 돌려도 괜찮다. 유사한 방식으로 두려움, 슬픔, 행복, 흥분, 비탄 등의 강한 감정을 마음챙김할 수 있다. 떠오르는 감정에 매달리거나 저항하지 말고 또렷이 깨어서 부드럽게 경험을 바라본다. 이 감정이 몸에서 어떤 감각들로 느껴지는가? 어디서 그 감정이 가장 강하게 느껴지는가?
한 곳에 고정되어 있는가? 움직이는가? 얼마나 큰가? 생각이 불안하고 생생한가? 생각이 반복적으로 드는가? 마음이 닫혀 있는가? 열려 있는가? 주의를 기울일 때 감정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알아차려 본다. 더 강해지는가? 더 약해지는가? 다른 색깔로 바뀌는가? 몸에 머무는가? 흘러나가는가? 감정이 누그러지면 주의를 다시 호흡으로 돌린다. 만약 감정이 당신을 압도한다고 느껴지거나 주의를 어디에 둘지 혼란스러우면 편안하게 호흡으로 돌아온다.